신분증이요? 네. 올해 서른인데? 신분증 꼭 필요한가요? 제가 최근에 휴대폰을 바꿨는데 비밀번호를 다 까먹어가지고 너무 고생했어요. 혹시 이 비밀번호 만드는 패턴 같은 거 있으세요?
저도 생일 조합으로 막 했었는데 헷갈리더라고요. 요즘에는 PASS로 로그인도 할 수 있어요. 간편하게 할 수 있고 삼 초면 돼요.
아, 되게 많은 사이트에서 지금 이용을 바로 할 수 있나요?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계속 추가해 나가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PASS를 공인인증서랑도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이제 은행이나 청약, 공공기관 할 것 없이 공인인증서를 썼던 곳에서 PASS로 간편하게 인증할 수 있어요.
제가 돈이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통장에 돈이 좀 있는데 PASS가 내 통장을 잘 지켜줄 수 있을지 괜찮은가요?
보안 문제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핀번호나 생체 인증을 해서 본인 인증이 완료되는 짧은 순간에 우리는 인지하지 못하지만 두 번의 절차가 진행됩니다. PASS 인증을 터치하는 순간 이 휴대폰 번호를 쓰는 사람이 진짜 본인이 맞는지 통신사 서버를 통해 한번 확인합니다. 유심을 통해서 휴대폰이 해킹이나 복사된 것은 아닌지 확인합니다.
아, 보안이 되게 철저하네요. 다른 인증 서비스는 이렇게 보안을 하지 않나요?
네, PASS밖에 없어요.
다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마지막으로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PASS 서비스 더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오늘 고생하셨고 이 마지막으로 건배 하면서 마치도록 할까요? 건배는 그냥 패스하시죠. 어, 맛있는데?